안녕하십니까, 프로토왕티비입니다. 스포츠토토 배트맨, 프로토왕TV 마이베팅 공유, 프로토 육십이 회차 어, 슈퍼고배당 조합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배당 이십 점 이 배 야구 그리고 배구 조합으로 가겠고요. 어, max 이십 점 이 배, 예, 여섯 경기 식스폴드로 어, 일단 어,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주력 그리고 부주력 방어 디펜스까지 해놓는 실전 배팅. 자, 마이베팅 한번 함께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오전 그리고 오후에 열리는 경기들, 그 일정에 있는 경기들의 조합이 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에게는 혜택으로, 어, 등급별로 경기별 예상 추가 공유, 어, 그 다음에 오늘의 조합 추가 공유, 어, 그리고 고배당 조합, 어, 추가 공유, 자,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프로토왕TV 멤버십, 예, 많은 관심과 성원, 후원, 어, 부탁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지 얼마, 이, 예, 프로토왕티비는, 어, 이 멤버십 개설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해주셔서, 예, 정말, 아, 감사한, 아, 마음입니다. 예, 앞으로 큰 힘이 됩니다. 예, 시-, 예, 신도 나고요, 어, 또 힘도 나고 이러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아무튼 그렇게, 예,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어, 또 이렇게 멤버십 가입해 주시고, 어, 하시는 것이, 예, 영상 제작하고 또, 어, 이렇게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일이 다, 아, 멤버, 어, 멤버십 분들, 어, 아이디, 예, 닉네임 다 불러드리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하고 싶은데, 예, 그러면은, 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감사의 말씀, 어, 대신 하겠고요. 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모든 시청자분들, 어, 구독자분들, 멤버십분들 모두 건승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자, 예, 예, 승리의, 예, 행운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보는데, 에, 백사십오 번 경기서부터, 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데요. 백사십오 번 경기 세인트루이스랑 캔자스의 경기입니다. 얘네들 각 지구에서 삼 위, 사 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김광현이 나오거든요. 김광현이고 켈러 이렇게인데, 김광현이 한참 거침없이, 예, 승수 쌓기 한번 가다가 제동이 걸렸죠.
이렇게 투수의 페이스도 그렇고 팀의 페이스도 그렇고 뭐 이 종목도 그렇고 저 종목도 그렇고 이게 그렇죠. 항상 연승 후에는 연패가 걱정이고 연패를 막아놓으면 이제 연승 찬스가 오고 항상 이런 것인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에, 세인트루이스 김광현 조금 이번에는 그렇게 에, 믿음이 가는 에, 노림이 좀 강하게 작동되는 그런 자리는 아니다라고 보여지고요. 켈러도 만만치가 않고 상대도. 그리고 직전에 그 클리브랜드한테 질 때 내용이 좀 너무 안 좋았습니다. 너무 크게 너무 크게 많이 맞았어요. 에, 피홈런을 어, 또 많았고 그게 좀 걸리는 대목이지요 지금. 그래서 세인트루이스, 세인트루이스가 지금 레스터의 헤베 지금 영입을 하면서 마지막 아, 기적 같은 스퍼트를 한번 해보겠다, 실낱 같은 희망을 이어가 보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가 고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여기가 지금 정배당으로 이 정도의 에, 지금 언밸런스 배당 속에서 정배당을 꿰차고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좀 불안해 보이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는 역배당으로 캔자스 쪽으로 본다. 여기까지도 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캔자스의 플핸 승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백사십팔 번 경기가 애틀란타랑 워싱턴의 경기, 네, 이 경기입니다. 예, 여기는 애틀란타를 지금 모, 찰리 모튼인데, 예, 애틀란타를 봐줘야 된다. 애틀란타가 아쿠나 주니어가 부상으로 나가면서 어, 위기에 봉착을 했는데 그 위기가 아주 어, 아주 잘 타개가 된 이런 모습입니다. 타개가 아주 잘 됐어요. 어, 그것이 에, 에, 그 아쿠나 주니어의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제 메워지게 된 건, 어, 메울 수 있게 된 건데 그 움직이는 과정이 아주 극비리에 움직였고 바로 마감 전에 에, 선수 영입이 극적으로 이루어지고 하면서 예, 그 승부수가 아주 기가 막히게, 그리고 그 이후에 솔레르랑 어, 듀발입니다. 이 두 명의 선수가 이제 들어오면서 애틀란타의 이제 새로운 지금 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어, 예, 이, 이, 이 보통 선수들 아닙니다. 다 A급 선수들이죠. 솔레르, 듀발. 얘네들이 오면서, 어, 오면서 애틀란타가 확실하게 결과, 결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과로 말해주고 있는 애틀란타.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는 중이고, 어, 현지 그 트레이드 전문, 어, 그 업체, 업체가 아니라, 어, 전문 그 저널, 어, 쪽에서 하는 평가가 어, 지금 슈어저를 영입한 다저스보다 어, 애틀란타, 솔레르랑 듀발 이렇게 영입된 애틀란타가 이번 이적 시장에서의 최고의 예, 효율을 보여줬던, 크게 이제 기대 마진이죠. 기대 마진을 보여줬던 트레이드 일 위 애틀란타였다. 이렇게까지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예, 저도 동감입니다. 여기 애틀란타, 애틀란타를 이제 좀 더 이상 아, 아쿠나 주니어가 없다고 투덜거릴 게 아니다. 아니다. 아, 이, 이 카드 가지고 솔레르랑 듀발 카드 가지고서 다시 해볼 수 있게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다음에 이 시간에 이제 우리나라 아, 어, 국민들의 초미의 관심, 이 여자 올림픽 여자 배구 어, 동메달 결정전이 열리죠. 그 경기도 같이 지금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 아유, 요거 배당 보십시오. 지금 한국이 육 점 팔사입니다. 세르비아가 일 점 공일이고요. 브라질과 세, 한국과 할 때 배당보다 더 더하면 더한 어, 그런 어, 배당인데, 이거는 그냥 레귤러로 들어가면 좀 무리가 있겠고, 핸디로 들어가면은 좀 응원해 넣, 넣어놓고 응원해 볼 만은 하겠습니다. 핸디로. 핸디가 플러스 이 점 오입니다. 한국. 요 배당은 좀 노려볼 수 있겠다. 어, 예선에서 붙었을 때는, 어, 우리가 좀, 어, 팔 강 토너먼트, 저기 토너먼트 진출 확정 지어놓고, 어, 좀 김연경도 좀 아끼고 좀 그랬던 승부 속에서, 어, 졌던 것이라서 일단 그건 뭐 최선이 아니었다라고 보고, 지금 뭐 그런 거 저런 거 따지는 자리가 아니죠. 이제는, 이제는 진짜 마지막 승부, 어, 집중력 싸, 싸움이고 전투력 싸움이고 근성 싸움이고 멘탈 싸움입니다. 이제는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당연히 세르비아보다, 아, 밀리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건 뭐 다 알지만, 이때까지 한국이 어디 정배당 하나 잡고서 이겨온 경기가 있습니까? 이때까지 경기 다 그랬어요. 일본과의 경기도 이랑 이와 비슷했어요. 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은, 어, 그래도 그런 경기들 다 하나하나, 도미니카도 마찬가지였고. 자, 핸디를 잡고 가면은 넣어놓고 응원해 볼만하다 싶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고, 그리고 그 콜로라도랑 마이애미 경기, 콜로라도가 직전에 너무 많이 빼나갔고 여기는 일단 패스를 시켜 놓겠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콜로라도 샌디에고 경기, 예, 샌디에고 경기서부터 다시 이어갑니다. 백칠십이 번 경기가 이제 샌디에고랑 애리조나의 경기인데, 샌디에고 애리조나.
애리조나 경기 다르비슈랑 위드너, 여기 다르비슈가 나옵니다. 다르비슈가 어, 계속 좀 잘 뽑아내다가 최근 여섯 경기 동안 승이 없습니다. 이렇다니까요. 이게 김광현 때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연승 한번 달리고 있다라고 해서 너무 흥분할 것이 아닌 것이, 나올 때마다 계속 이기면서 계속 그 이기는 흐름으로 어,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가겠습니까? 또 이제 이기고 이렇게 계속 연전 연승을 하면 또 연전 연패 할 수 있는 위험도 또 있는 것이거든요. 특히 이렇게 페넌트 레이스 길게 끌고 가는, 어, 뭐 야구, 농구 이런 것에서는 특히 그런 자리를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연승 자리를 조심해야 되고 연패 자리를 노리고 그래야 되는데, 다르비슈도 한참 초반에 잘 나가다가 어, 조정을 좀 심하게 받았죠. 칠월을 통째로 날려 먹었습니다. 자기 승수에 전혀 없습니다. 요, 여섯 경기 등판에서 무승이니까, 그리고 지금 팔월 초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지금 칠 승 육 패 삼 점 사팔입니다. 어, 다르비슈가 어디 문제가 생기거나 뭐 이런 것은 뭐 아니라고 보여지고, 문제는 이제 타티스 주니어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우느냐인데, 김하성에게는 기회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메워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타티스 주니어의 자리를 메우긴 쉽지 않을 것인데, 에, 좀 아쉬움이 남는 것이 그 슈어저 영입에서 밀려서 져서 다저스한테 이제 슈어저를 내준 게 샌디에고 약간 좀 김이 빠지는, 그 김이 빠지는 것, 거기에다가 타티스 주니어의 부상 요렇게 더해지고, 어, 그리고 에이스들이 예, 조금 침체, 이래서 전반적인 팀 분위기가 좀 처져 있는 분위기인데, 이 애리조나와의 시리즈는 여기서는 좀 확실하게 뭔가 분위기 전환을 이뤄내야 된다 라고 보여지고, 특히 이, 이 다르비슈가 나오는 이 승부는 여기는 뭐 배수의 진입니다. 그냥 이길 것이 아니라, 어, 여기 이 핸디까지 잡고 마헨까지 잡고 한번 승부 붙어볼 만한 자리다. 요렇게 예, 보여집니다. 이 자리까지 예, 노림수가 있어 보이고, 백칠십팔 번 경기는 다저스랑 에인절스 하이웨이 시리즈, 어, 경기입니다. 각각 이 위, 사 위 유리아스랑 바리안데, 무키베츠도 복귀를 했고, 어, 뭐 하기 때문에 여기는 다저스 쪽으로 봅니다. 지금 바우어, 커쇼가 없는 자리에서 실질적인 에이스 역할은 유리아스가 지금 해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어, 전부 다 샌디에고, 다저스 전부 다 직전 경기에서 덜미가 잡힌 이런 모습인데, 그래서 설욕의 자리는, 설욕의 자리는 더 여기도 여기도 여기지만 설욕의 자리는 여기까지, 설욕의 자리는 여기 핸디까지, 예, 마헨까지, 예, 세게 노리고 배당 메이드를 해서 들어가고 싶은 것이, 예, 직전에서 넘어오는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백팔십칠 번 경기 브라질이랑 미국, 여기가 이제 그 여자 올림픽 여자 배구 결승전이지요. 결승전. 예, 브라질이랑 미국. 브라질 정말 잘하죠. 브라질. 어, 우리가 예선에서도 그리고 사 강에서도 붙어봤던 브라질, 어, 정말 강한 팀이다 라는 것, 특히 세터 그리고 어, 레프트 굉장히 강한 어, 모습을 볼 수가, 어, 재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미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미국이 미국이 보여지는 모습은 그 피지컬 조건에 우리가 어, 브라질을 피지컬 조건에 혀를 내두르고 봤지 않습니까? 근데 브라, 미국의 전반적인 이, 특히 공격 라인들의 레프트 라이트 쪽에서의 피지컬 조건은 더 장난이 아닙니다. 미국이고요. 그리고 어, 브라질에는 지금 악재가 있잖아요. 어, 도핑, 도핑 문제, 그것 때문에 지금 악재가 아, 있는, 있는 상태인데, 사실 그게 우리가 객관적인 전력에서 브라질과의 차이, 실력 차이는 좀 크게 나기 때문에 도핑 문제 같은 것이 한국과의 승부에서 크게 뭐 발목을 잡을 정도의 뭐 그런, 그런 변수가 브라질에겐 되진 않지만, 그게 미국을 상대하고 결승전에서의 라, 뭐, 그, 그 약점이라면 그거는 좀 어, 약점이 될 수 있죠. 어, 상대가 미국이다, 어, 결승전이다, 그러면은 아쉬울 겁니다. 그, 어, 도핑 문제가 좀 아쉬운, 어, 지금 그 브라질의 현 주소가 그 점이 좀 아쉬울 거예요. 그래서 전 여기는 미국, 예, 미국 쪽으로 요렇게 이렇게 봅니다. 여기까지는 일단 어, 파이널이기 때문에 건드리고 싶진 않고, 여기, 여기에 요 정도만 배당이 나와도 어, 호배당이라고 볼 수가 어, 있지요. 자, 요렇게까지 이제 접근을 해봤고, 실전 배팅으로 어, 들어가서 이제 좀 어, 보겠는데요. 실전 배팅에 들어가서 보면, 자, 실전 배팅 이렇게 마킹 들어간 것을 보면, 일단 여섯 경기 조합이 나오면 어, 이십 배당까지 예, 지금 나옵니다. 이십 배당까지. 예, 이것이 자, 여섯 개, 여섯 개 경기 조합, 여섯 개 경기 조합, 그러면서 이십 배당까지 보는 것이고, 요게 이제 여섯 개 경기 풀 조합 들어갔을 때 식스폴드로 들어가면서 고액 배당을 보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여기에다가 칠십 퍼센트 정도, 칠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서 어, 이쪽을 기본적으로 고액 배당, 어, 슈퍼 고배당 조합을 한번 노리고 들어가고요. 노리고 들어가고 디펜스를 해놔야 됩니다. 어, 디펜스를 해놓는데, 저는 여기서는 애틀란타랑 일단 중저배당 구도에 있는 팀들을 가지고서 받쳐놓고, 어, 받쳐놓고 요렇게 요렇게 다음에 샌디에고랑 다저스 이런 승부 가지고서 기본적으로 좀 받쳐놓고 요렇게 돼버리면 요, 요 네 개 경기 조합 들어가면은 이게 한 사 점 팔 배, 사 점 팔 배당 정도가 나올 겁니다. 요게 사 점 팔 배당 정도. 요, 요거 가지고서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 여기가 칠십이 예, 노리고 들어가는 거라면 일단 이 정도 이거 가지고서, 어, 삼십 퍼센트 정도 해서 디펜스를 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노리고 들어가는 이, 이 배당이 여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큰 배당이니까 이게 이제 슈퍼 고배당 조합 이십 점 이 배, 이십 점 이 배당 요 조합, 요 조합 가지고서 요거, 요거 가지고서 한번 노리고 들어가고 한번 보고 요렇게 네 개 경기 조합 가지고서 받치고 그러면서 요러, 그 받치는 저는 요러, 지금 단계로서는 요렇게 한번 받쳐볼라, 받쳐 놓으려고 그럽니다. 중저배당권의 조합으로 받쳐놓고 여기 고배당으로서 같이 한번 노리고, 네, 제가 지금 카트에 넣어놓고, 카트에 넣어놓고, 어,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마이베팅 준비해 놓고 있는 것은 이겁니다. 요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공유를 해드려 봤습니다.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의견 있으면 참고하십시오. 여러분들 의견 있으면은, 어, 본인, 어, 의견에 맞게 또 뭐 가공하셔도 되고, 또 본인의 의견, 음, 내가 봤을 때 영 아니다 싶으면은 아니다 싶으면 그 사대가 맞지 않고 또, 어, 느낌이 촉이 다 있지 않으면은, 어, 또 할 수 없는 거니까요. 다 참고하시고 또 재미로 보시면서 뭐 이러면서, 어, 한번 봐주시면 뭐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선택은 어차피 이제 본인의 뭐 어떤 선택을 하시던 간에 여러분들 모두 다 행운이 또 승리가 적중이 함께 하시기를, 예, 기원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